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그냥 텍스트와 사운드가 아니라 제가 이렇게 또 얼굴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볼 문장은요. 뭔가 좀 힘들지라도 어떤 고난이 있을지라도 앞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다 라는 표현 있죠. 계속 우리는 해 나가는 거야, 나아가는 거야 이런 말 할 때 스페인어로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표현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Seguir adelante. 한 번 더. Seguir adelante. 여러분들 표현 읽어볼게요. Muy bien. 좋습니다. Seguir 하면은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의 동사죠, 여러분들. 자, 근데 계속해서 뭐 하는 거예요? Adelante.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예문으로 한번 보기 전에요. 여러분들 seguir 동사 변형 잘 기억해 주세요. 특히 현재형 같은 경우 불규칙 동사죠. Sigo, sigues, sigue, seguimos, seguís, siguen 이렇게 바뀌는 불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형태 한번 잘 봐주시고요. 자, 우리 한번 예문을 볼게요. 예문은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예문 같이 읽어볼게요. La vida es dura, pero hay que seguir adelante. 한 번 더. La vida es dura, pero hay que seguir adelante. 여러분들이 한번 문장 읽어볼까요? Muy bien. 잘 읽으셨어요, 여러분들? 자, la vida es dura. 인생은 뭐 힘들다. 그죠? 인생은 고난이다. 뭐 이런 표현이 되겠는데요. Duro, dura 하면은 단단하다라는 뜻이지만 어려운, 약간 difícil 같은 뜻으로도 많이 쓰이죠. 자, 인생은 어려워요. 힘들어요. Pero, 하지만 hay que seguir adelante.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계속 나아가야 되는 거죠. 뭐 힘들다고 그 자리에 있거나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게 인생이겠죠. La vida es dura, pero hay que seguir adelante. 자, 두 번째 예문입니다. Vamos a seguir adelante, aunque todo parezca difícil. 한 번 더. Vamos a seguir adelante, aunque todo parezca difícil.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Muy bien. 방금 전에 했던 La vida es dura, pero 이거랑 조금 비슷한 버전이죠. 근데 아까 위에 거, 첫 번째 거는 좀 더 기초 단계의 학습자분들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표현인 것 같고, 여기서는 접속법, aunque 뒤에 접속법이 등장했기 때문에 약간 중급자 이상인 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은 표현일 것 같아요. Vamos a seguir. 자, 우리는 계속 나아갈 거예요. Adelante. 그죠? 앞으로 나아갈 거예요. Aunque, 비록 뭐뭐일지라도, todo parezca difícil, 모든 것이 difícil, 어려워 보일지라도 우리는 계속 나아갈 거다, 전진할 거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seguir adelante, 이 표현 자체가요, 굉장히 좀 뭔가 응원이 되고, 그죠? 힘을 좀 실어줄 수 있는 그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표현 seguir adelante 여러 가지로 한번 잘 응용해서 문장 만들어 보시고요. 우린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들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Nos vemos. Chao, chao.